명문가 정승이자 당대 최고의 관상가였던 목태익 대감. 그에게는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를 물려줄 외아들 목현이 있었습니다. 허나 목태익 대감의 뛰어난 관상술은 그에게 큰 복 대신 오히려 마음속 깊은 절망과 근심을 얻게 했습니다. 정승 목태익은 아들의 얼굴을 밤낮으로 읽었습니다.
이마는 넓으나 관록이 새어나가고 눈빛은 깊으나 탐욕이 가득하구나. 턱은 뾰족하여 말년에 복이 없고 아무리 뜯어봐도 동양하치 상이다. 스스로 모든 복을 걷어차고 길거리에 나앉을 박복한 운명을 어찌 피하랴.
목대감은 아들이 가진 오만함과 방탕함이 이 박복한 운명을 재촉하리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명문가의 체면을 버리고 아들을 살릴 천운을 찾기로 결심하였습니다.
내 아들의 박복을 상쇄할 천운, 그 복의 근원을 반드시 찾아야 한다. 신분을 가리지 않고 이 나라 천지간에 숨겨진 복의 그릇을 찾아내리라.
목대감은 자신의 지위와 체면을 모두 버리고 전국 팔도의 천한 곳까지 발품을 팔았습니다. 마침내 그가 도착한 곳은 짐승의 가죽과 피냄새가 진동하는 가장 비천한 백정 마을이었습니다. 모두가 외면하는 흙바닥에서 목대감의 눈앞에는 믿기지 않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백정딸 홍매가 물동이를 이고 걸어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온몸은 거친 노동의 흔적과 흙먼지로 뒤덮여 있었지만 해 질녘 노을빛이 비추자 그녀가 땅을 디디는 발뒤꿈치만은 마치 흰 옥처럼 윤이 나며 노란 금빛이 감돌았습니다. 이는 보통 사람에게서는 결코 볼 수 없는 하늘이 내린 복의 징표였습니다.
이것이다. 이 빛이야말로 내 아들의 오만을 잠재우고 가문의 운명을 바꿀 만고불변의 천운이로구나.
목대감은 망설임 없이 백정에게 다가가 그의 누추한 집 앞마당에 섰습니다. 백정은 난생 처음 보는 대감의 행차에 혼비백산하여 땅에 엎드렸습니다.
대, 대감마님, 이 천한 곳에 무슨 일로?
나는 이 나라 정승 목태익이라네. 내게 외아들이 하나 있는데 자네의 딸을 그 아이의 배필로 삼고자 하네.
예? 저 같은 백정의 딸을 나리 댁의 귀한 도련님께요? 대감마님, 혹시 소인이 무슨 큰 죄를 지어 놀리시는 것은 아니시옵니까?
나는 그 아이에게서 하늘이 내린 복의 기운, 천운을 보았네. 내 아들의 명이 박복하여 그 복을 빌려야만 하니 사흘 안에 짐을 꾸려 보낼 준비를 하게.
그렇게 정승의 아들 목현과 백정의 딸 홍매는 혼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홍매가 정승댁 며느리가 되었다는 소식.